3, 2, 1.
네, 금연 42일차 들어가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 나왔습니다. 읽어보죠. 자, 어디냐면 유럽과 미국과 다 또 다른 미국 세계 across 전역에서, 전체에 걸쳐서 across 이런 표현 아셔야 돼요. 전역에서, 전체에 걸쳐서. 자, 뭐에 대한 증가냐면은요, 바로 Emigration, 이민에 대한 증가는 자, 뭘 만들어냈어요? 다양한 인종적 make-up, 구성을 만들어냈어요. 그 local, 현지 살고 있는 인구에 대한. 자, 이것은 특히 evident, 굉장히 눈에 두드러졌는데 어디에서? 영국에서, comma where, 그런데 그곳에서 이 인도라든가 파키스탄이라든가 또는 캐리비안에서 온 이민자들이 자, 뭐에 도와주었냐면은 국가의 어떤 문화라든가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을 도와줬대요. 자, 그들의 영향력은요, 이게 influence 명사입니다. 영향을 미쳤습니다. 패션 스타일이나 또는 taste 취향이라든가 상품에 대한 선호, 그쵸? 전 나라에 영향을 미친 겁니다. 또한 프랑스에서는요, 그러한 효과, 영향력이 되겠죠. 그러한 dress culture, 우리 복식 문화, 그러니까 옷 입는 문화예요. 이런 거라든가 또는요, 우리말로 하면 뭐라 하면 좋을까요? 그 이민자들의 스타일이겠죠. 그쵸? 어떤 이민자면 여기서 온 이민자들의 스타일. 됐죠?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특히 프랑스에서는 어떠한 효과를 미쳤습니까? 바로 이런 효과였다. 옷 입는 어떠한 문화라든가 이민자들의 스타일, 그쵸? 이런 나라에선 점진적으로 프랑스 패션에 뭐가 된 거예요? 반영이 되었다 이 말이겠죠. 자, 됐나요? 이 케이스는요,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디에서? 또 다른 유럽과 미국에서도 비슷하고요. 현저하게 USA나 캐나다에 두드려져서 이것은 결국은 빈칸을 이끌었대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원래 있던 어떤 A라는 땅덩어리나 나라에 뭐가 들어온 거죠, 이렇게? 자, 어떠한 이민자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막 뭐가 되는 거지? 이민자의 어떤 문화가 퍼진 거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세계화, 그쵸? Globalization, 세계화로 이어진 겁니다. 패션 취향에 대한. 문맥적으로 사실은 약간의 추론과 약간의 비약이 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어쨌든 간에 문맥상 다른 보기를 보시면은요, 이민자의 이해로 이끌었다? 이거는 이상하죠. 온라인상의 어떠한 패션 브랜드를 이끌었다? 부정적인 이민자에 대한 고정관념을 이끌었다. 이 글 전체가 뭐에 관한 얘기죠? 이렇게 뭔가 영향력을 전파하죠. 전파. 그래서 이와 가장 유사한 부분은 1번이 가장 합리적이다. 자, 125번. 자, 어법 문제입니다. 자, 1번. 자, 바로 나와야죠. 그들 중에 절반, half가 절반인데요. 여러분, 이 half는 단수냐 복수냐라고 했을 때 어때요? 당연히 얘는 그 수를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them을 보고 결정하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가 돼야 되는 겁니다. 부분 사이의 일치예요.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as가 접속사거든요. 자, 대부분의 오른손잡이들이 뭐 하는 것처럼, 가지고 있는 것처럼 have라는 일반 동사를 받은 대동사 do가 맞고요. 세 번째, 왼손잡이는 account for가 동사거든요. 복수니까 복수 동사 쓴 거 맞아요. 어떠어떠한 비율을 차지하다, 차지하다입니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보시면은요.
Than도 접속사인데 중요합니다. 접속사거든요. 도치가 일어납니다. 오른손잡이가 그러하는 것보다요. 이거 도치 구조입니다. 되게 중요해요. Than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다? 동사 주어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럴 땐 뭐예요, 여러분들? 도치 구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맞습니다. 정답은 몇 번이에요? 그렇죠. 수의 일치 1번입니다. 자, 126번. 공통말입니다. 공통. 왜 맛이 쓰냐? 그쵸? Taste인데 오타났네요. 어쨌든 맛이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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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 그쵸? 맛이 쓰다, 씁쓸한 쓰다예요. 그 다음 두 번 혹하니, 혹한, 혹, 혹, 혹. 알죠? 혹. 자, 매우 가혹해, 혹입니다. 엄청 매우 이런 느낌이어야 되겠죠? 자, 단어 볼게요. 시큼한, 뭐 우리말로 뭐라고 하죠? 매운, 그쵸? 뭔가 맛이 굉장히 강렬한, spicy, 달달한, 쓴. 정답 4번이죠. 그러니까 bitter, bitter라는 단어가 쓰다란 말도 있고요. 그러니까 몹시, 몹시, 그쵸? 그러니까 몹시 cold한 이런 몹시 납득이 돼요? 뭔가 그 강력한, 강하게 뭐뭐한 이란 뉘앙스를 당연히 쓰니까, 그쵸? 열나, 졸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맛으로 쓸 때랑 그 다음에 뭔가의 뒤에 나오는 형용사를 좀 더 의미를 강하게 부여할 때 쓰는 단어 4번이 정답이겠네요.